비정규직이 정규직이 되면서 임금이 대폭 인상되다든가 노동 조건이 크게 개선되면 로또 취업이 맞아요. 근데 결코 이건 로또가 아니거든요. 임금 인상도 크게 되지 않고 별도의 직군을 만들어서 따로 정규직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존의 정규직과 승진 경쟁 대상이 겹치지도 않아요. 근데 이렇게 달라질 것이 거의 없는 이걸 로또라고 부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네가 토익 시험을 열 번 준비할 동안 그 사람들은 십 년 동안 밤낮 없이 일했다 거기서. 왜 네가 공부하는 십 년만 중요하고 그 사람들의 밤새워 근무한 십 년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냐. 경제적인 고민이 거의 없이 취업 준비만 할 수 있는 청년도 있고 돈을 벌어가면서 어렵게 취업 준비를 하는 청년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워낙 취업이 어려우니까 심지어는 무보수로 인턴을 하는 것조차 큰 중요한 경력으로 인정받는 거기 때문에 손해가 아니다. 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그 인턴 기간 동안 생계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만 그 경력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차별은 점점 커질 수밖에 음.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세분해서 볼 필요가 있는데 이런 것까지 일러주는 언론들은 볼 수 없었습니다.
네. 네. 지금 우리 언론은 보면 청년 노동자 그리고 어, 명문대 출신 취준생 음. 이 둘을 놓고 봤을 때 명문대 출신 노, 그 취준생에 더 마음을 많이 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근데 이게 아마도 지금 기자들 같은 경우에는 소위 이제 명문대 출신 엘리트들이 많다 보니까 이 취준생에 더 공감하는 건 아닌가. 어떻습니까? 좋은 대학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네.